최근에 손주한테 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통계를 찾아봤더니, 안녕하세요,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주에게 증여했을 때 어떤 점이 좋으냐, 즉 세대생략 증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세대생략 상속이라는 게 이제 상속법에 있는데요. 손주한테 증여를 할 때 장점은 절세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또 하나는 손주로 하여금 그 어떤 재산을 마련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수 있다. 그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세대생략 증여라는 게 뭐냐? 세대생략 증여라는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바로 밑에 자녀를 건너뛰고 손주나 증손주한테 증여나 상속을 하는 것을 세대생략 증여 또는 상속이라고 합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에 관한 법에서는 세대생략 증여나 상속에 관해서는 할증과세를 합니다. 두 번에 갈 거를 한 번에 가는 거니까 당연히 할증해서 과세를 하는데, 손주에게 바로 증여나 상속을 할 경우에는 세금을 30%를 더 받습니다. 증여세도 30%, 상속세도 30%를 할증해서 과세합니다. 손주가 미성년자고 증여나 상속하는 금액이 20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은 40%가 할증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과연 절세 효과가 있냐, 그 부분에 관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3억 5천만 원을 처음에는 아들한테 주고 또 아들이 손주한테 준다라고 한번 가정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직계 비속한테 줄 때 5천만 원까지 공제가 되잖아요. 5천만 원 공제가 됐으니까 3억에 관해서는 계산을 해보면 20%를 곱하고 1천만 원을 빼주면 3억에 대해서는 5천만 원이 증여세나 상속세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아들이 손주한테 주는 거를 가정하면 거기다 두 배를 곱하면 5천만 원의 두 배니까 1억 원이 증여세나 상속세가 되는 거죠. 또 할아버지가 바로 손주한테 주면 어떻게 되냐? 아들한테 줄 때 계산하니까 5천만 원이 나왔잖아요. 거기다가 30%를 곱하면 되는 거죠. 5천만 원에 130%를 곱하면 6,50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3억 5천을 손주한테 줄 때의 증여세는 6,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아들한테 줬다가 아들이 다시 손주한테 주는 경우에 증여세는 1억 원. 근데 할아버지가 손주한테 바로 주는 경우에 증여세는 6,500만 원. 순차적으로 두 번 주는 것보다 한 번을 할증이 되더라도 절세가 된다. 계산상 분명히 나옵니다. 최근에 손주한테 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통계를 찾아봤더니 2020년 기준 주식 계좌를 보유한 18세 이하 미성년자의 수가 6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보유 주식의 평가를 해보니까 평가액이 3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을 원인을 보니까 주로 기업의 오너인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손주들에게 바로 증여한 것이 대부분이다. 그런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세대생략 증여나 상속의 장점, 그게 뭐가 좋은 점이냐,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아까 계산에서 보셨듯이 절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상속이나 증여에서는 10년 동안에 합산하는 개념이 있는데 할아버지하고 아버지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합산을 할아버지 건 할아버지 거대로, 아버지 건 아버지 거대로 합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있다는 거죠. 물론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주는 거는 한 사람이 준 거하고 같이 계산을 하는 거고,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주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할아버지가 주는 거하고 아버지가 주는 건 합산되지 않는다. 합산이 되면 구간이 높아지니까 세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건 할아버지나 아버지는 상증세법상에는 동일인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합산이 안 되는 것도 장점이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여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부동산이나 저평가된 주식 같은 경우는 증여세를 내고 증여를 하더라도 상당히 가격 상승이 기대가 되잖아요. 저평가된 주식이나 또는 현재 부동산 같은 거를 미리 증여했을 때, 물론 할증을 해서 증여세나 상속세를 냈다고 하더라도 절세가 된다. 다음의 장점은 그 손주에게 자금 출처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주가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주식에 투자를 했을 때 그 기반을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상속재산이 자녀들한테만 상속했을 때 규모가 커져서 고세율 구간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상속세의 규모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고세율 구간을 피하는 효과가 있다. 이게 이제 장점들이고요. 마지막으로 세대생략 증여나 상속의 문제점 몇 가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할증과세가 된다. 또 하나는 손주한테 준 거는 상속공제는 되지 않는다. 그 부분을 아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 상속재산 분할을 할 때 형제 아들한테만 증여를 했을 경우에는 지금 그것이 아들한테 준 거냐 손주한테 준 거냐, 다른 형제들 입장에서는 손주한테 준 것도 아들한테 줬다고 해야 특별 수익이 커지니까 아들한테 줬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세금 때문에 자녀들한테 재산을 증여하거나 상속을 할 때 규모를 줄이기 위해서 아들한테도 주고 손주한테도 주고 며느리한테도 나눠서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형제들 입장에서는 그것은 아들한테 준 것으로 계산을 해야 특별 수익이 늘어나니까 유류분의 액수 같은 것도 늘어나거든요. 그런 부분에 관해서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판례상 아들한테 준 것으로 보는 때는 주로 어느 때냐 하면 아들한테 주는 건데 절세 문제 때문에 손주한테 준 것으로 누가 보더라도 보여진다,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손주한테 준 부분이 상속재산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커서 다른 상속인들을 해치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다. 손주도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렇다면 그거는 아들한테 준 것으로 봐서 유류분의 대상으로 삼는다. 이게 이제 법원의 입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대생략 증여나 상속의 장점하고 문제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